안녕하십니까 형님들, 그리고 우리 동생분들. 어떻게 이 뭐 완전 전쟁통인데 속 끓고 피난은 잘 가셨나? 음, Money comes when you smile. 아, 뭐 웃을 일이 아니죠. 그리고 어, 지금 서론을 짧게 하면 만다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서론을 짧게 하려고, 어, 일단 만다리가 될 스피커를 좀 키우려고. <laughs> 자, 그러면 어차피 이제 파이어족 쉽지 않네. 어. 그리고 이게 이제 월세. 어? 내가 전쟁통에 피난을 가도 내 빌딩에서는 월세를 쥐어 짜낸다. 자, 상승장, 하락장, 하락장이 시작되었다. 그리고 지금 솔직히 지금 이런 이제 하락장을 때려 맞아서 뭐 한, 내, 너도 한 몇만 불 날라갔지, 한 이만 불 정도. 근데 월세 뭐 몇백 불짜리 잔잔바리 얘기하기가 좀 그렇거든. 어? 기운은 안 나. 근데 뭐, 뭐 배당에 일주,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그 배당에 월세 받는 게 월세라도 받아서 막걸리나 한 잔 사 먹자고. 뭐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 제가 보니까 이번에는 조금 덜하네. 보니까. 예, 이 팔월이네, 팔월. 어. 조금 일드맥스에서도 많이 주긴 줬는데 이번에는 미스티가 하여튼 뭐 구십오 퍼센트, 일 점 구사, 엔비디아이가 육십사 점 오이, 육십사인가? Nvidia 잠깐만 확인해 볼게요. 육십사. Nvidia 육십사, 어, 그래, 좀 저조했네. 어. 그렇지만 이제 단가가 있으니까 그래서 일 불 이십오 많이 줬잖아. 그러면 CONY가 일 불 몇 프로는 제끼고 그래서 한 오십 퍼센트 넘잖아. 그죠? 그리고 테슬리가 영 점 구 치고 올라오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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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게 배당 사 대장이야. 사 대 천왕이야. 그 팔월달 투자금을 갖다가 아, 만불 정도 제가 이제 묻었어. 그러고 보니까, 어, 배당만 칠백 불 받네. 그러면 칠 퍼센트 아닌가? 만불을 묻었는데 칠백 불 받았어. 만불에 십 퍼센트는 천 불이잖아. 어, 지금 칠 퍼센트 아니야. 아니 오 퍼센트 준다니까 대뜸 누가 그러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죠? 지나가는 이제 댓글이 지나가는 분들이 궁금해서 물어볼 수 있죠. 주잖아. 그러니까 오 퍼센트 준다. 한 달에 월세로. 괜찮지 않아? 내가 만불을 주는데 오 퍼센트 월세를, 그 수익이 월세로 꼬박꼬박 난다. 이 월 배당을 얘기하는 거야. 내가 건물로 이제 비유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건물이야. 내가 건물주다 생각하고. 그렇다. 그래서 결론 팔월 초 고 배당주 수익을 봅시다. 배당이 답이다. <laughs> 짜증나잖아 지금. 가만히 앉아서 벌써 몇만 불 날아가는데, 그래도 고맙게 내가 건물을 가지고 있으니까, 물론 여기 이제 그 건물이 뭐 전쟁통에 건물 가격 떨어질 거 아니야, 건물. 그렇지만 월세는 쥐어짜낸다. 그대로 주더라. 월세 칠 퍼센트 준다. 그래서 MSTY, NVDY, CONY, T, 테슬리. 테슬리가 부산이지. 그러니까 내가 테슬라를 안 하면 테슬리를 하면 되지. 그래서 테슬라의 미, 미래가 있다고 치면 테슬라를 안 해도 테슬리를 할 예정입니다. 홧김에 샀어. 홧김에. 음. 그리고 알다시피 여러분 이제 이 YieldMax 초고 배당주는 이 팔월 육일 날, 여기가 decla, Declaration Day죠. 이날 준다 하는 게 팔월 육일이에요. 그러면은 X dividend Day, X, X date라고 그러거든. X date가 언제냐? 팔월 칠일이야. 그 X day는 내 ex boyfriend, 내 ex girlfriend이 가져가. 내가 못 가져가. 그럼 짜증나잖아. 그러니까 팔월 육일까지 해야 돼요. 근데 요즘은 팔월 칠일 날 X dividend day고 그날 바로 기록을 해. 그리고 그날 바로 trans, transfer 해가지고 돈이 다 있어야 돼. 팔월 팔, 팔월 팔일 날 돈을 지불해. 그 팔월 육일 사서 팔월 팔일 받는 거야. 어. 어떤 사람은 그래. 이거 사고 팔, 팔, 칠 빼고 그래도 배당 주냐? 주지. 근데 이 자기 건물에 그게 떡락을 해버리죠, 주가가. 그러니까 뭐 줬다 뺏는 거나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그런 면도 있는 거지. 근데 이번에 YieldMax에서 나왔는데 엠에스티와이가 구십오 퍼센트, 테슬, 테, 테슬리가 팔십삼, 카니가 칠십오, 엔비디와이가 육십사, 크러쉬, 씨알에스에이치 뭔지 모르, 아시죠 이거? 이거는 이제 숏 옵션이야, 테슬라. 몇 개 샀는데 짭짤하네. 테슬라 숏이나 쳐야 되나? 지금 칠 것도 없죠. 지금 뭐 이유 없이 내려가는 거, 이유 없이가 아니고 이제 이 오너는 미친놈처럼 날뛰고 있고 정치판에 붙어서, 그 다음에 뭐 사이버 트럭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조금만 사고가 나면은 이제 미디어에서 물어뜯기 좋죠. 풀셉주라면 하나 사고 나봐 난리 날 거야 아마. 왜? 너무 적이 많아. 이게 테슬라 특히 X 같은 걸 하고 자기가 자기 맘대로 끄-, 끌고 가잖아. 그럼 기존의 그 기존 세력들이 반발을 하는 거지. 뭐 누가 옳다 그렇다를 말하기 좀 그래요. 장단점이 있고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 테슬리 쭉 보면은 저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안 해. 그냥 짜증나서. 그 뭐 잔잔바리 뭐 하겠어. NVDY 육십사, 엠제이 삼십, 아, 그렇죠. 팬보이 오십이, 구리 삼십팔, 뭐 다 괜찮아. 사십 센트를. 근데 이번에는 좀 집중해서 몇 개를 집어였어. 그 다음에 엔에프엘, 어, 넷플릭스. 근데 제가 하는 거는 웬만하면 우상향하는 것들이야. 또는 우수평하는 것들이야. 그래서 여기 뭐 많이 준다 해서 안 해. 제이피 모건 뭐 삼십칠 센트 달라고 할 필요 있나, 그거. 아우, 에이엠디와이 뭐 이런 그렇잖아.
에스큐아이 뭐 근데 많이 못 먹기 때문에 엠알엔 이게 지금 내 지금 한 오십 퍼센트야. 걔네 제약회사 건드렸다가 해보는 거지. <laughs> 뭐 신약 개발이 실패했나봐. 아, 이것저것 다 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그 해방 일지를 적을 때 여러분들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하는 겁니다. 돈을 벌자고 하는 건 아니고. 그다음 MSTY, MSTY 우리가 알죠. 지금 비트코인이 세계에서 가장 많이 가장 이유가 있어. 한 개 하는 이유가 크러쉬가 테슬라 숏이지. 많이 주네. 어. 그 다음에 골드 지디엑스와이 했는데 좀 주네. 어. 그 다음에 새로, 새로 나온 게 스노이, 소니인가? 어, 스노우. 요거로 갖다가 후려쳐서 칠십팔 퍼센트. 아직까지 이것들이 회사가 아직 잘 모르니까 에어비앤비도 새로 나왔어요. 좀 주네. 좀 주면서 사람을 끌어들이려고 그러나? 그러면 코인에서 숏이 나왔어요. 코인, 피아트. 코인이 이제 지금 최고점인가? 이제 그게 최고점이라 생각하면은 코인을 숏을 해서 옵션을 후려쳐서 하는 거야. 이게 일 불 팔십을 주네. 많이 주네. 그러니까 코인이 높다 생각하면은 코인을 숏을 치는, 어, 저는 옵션 숏을 쳐서 옵션 covered call로 후려쳐서 배당을 주는 거, 이걸 해. 그러면 코인 쇼트, 테슬라 쇼트 해볼만 하죠. 어찌 보면. 음, 나도 할 줄 몰라. 언젠가는 몰라. 하여튼 내 맘 나도 몰라 이제. 자, 그래서 뭐 이렇다. 여기 이제 X도 있어요. 이런 현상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쪼로로 이렇게 MSTY 일 불 구십사, 피아트 아까 얘기했죠. 예, 쇼트, 코인 쇼트 일 불 팔십구, 그 다음에 NVDY, 우리 영어 Nvidia, CONY, 테슬리, 크러쉬, 뭐 에어비앤비 이런 식으로 왔네. 근데 보면은 MSTY 보세요. 지금 실질적으로 우리가 주가의 하락을 그러니까 한 개만 해. 그러니까 배당을 받잖아. 그럼 주가 개떡락했는데요. 그럼 못 하는 거지. 그렇잖아요. 배당을 원하면 배당에 묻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을 볼라 치려면은 이런 배당주 하지 말고 과감하게 뭐 삼 배수든 사 배수든 거기에 묻어서 사는 거지. 그 이제 골로 확실히 가잖아. 근데 오히려 이제 배당을 주로 하는 사람들한테 이게 배당 주가가 떨어졌으니까 괜찮지. 그 엠에스티와이가 어떤 뭐 코인이 망하지 않는 한은 이게 그나마 여기 지금 이십 퍼센트 온 그런 기회일 수도 있지. 이게 지금 싸게 사면 되잖아. 한 주당 얼마죠? 일 불 구십사나 주잖아. 그러면 여기 때 삼십 분에 사겠어요? 지금 십 분에 살 때, 백 원에 살 때 사는 거지. 그래서 이게 팔월 육일이잖아. 팔월 육일이 사야 내가 팔월 팔일 날 배당을 받거든. 근데 팔월 육일 날 사면 이거 declaration day잖아. 다음 날이 팔월 칠일이야. 이건 ex dividend day야. 그러니까 다음 날 이렇게 떡락하잖아. 원래 나는 이날 사거든요.
근데 억울한 거야. 내가 지금 테슬라를 반땅하고 뭐 그럼 좀 되잖아. 한 막 이만 불만 벌잖아. 억울해서 아이씨 그냥 캐시라도 좀 땡기자 해서 이날 들어갔어. 그 배당 떡락해서 지금 주가는 건물은 지금 떡락했지. 근데 월세를 가지고 그냥 기분 좋게 그냥 막걸리는, 아니, 막걸리 아니야. 미안합니다. 소고기나 사 먹으러 들어갔어. 많이 들어가잖아. 근데 지금 이 가격이 나쁘지가 않지. 그래서 많이 떨어졌으니까. 좀 버티다 보면은 미스트가 만약에 우수평한다 그러면 괜찮아. 근데 우하향한다면 생각해봐야지. 근데 그걸 생각하면 배당을 못한다 이거야. 어, 자신 없으면 그냥 탕비실에서 나가. 어, 나는 기회를 엿보겠다 이거야. 이러면 탕, 탕비실 텅텅 비었어. 몇 마리 없어. 몇 마리 미안합니다. 몇 명 없어. 견정자가 별로 없어 지금. 김태희를 차지할 가능성이 커졌어 지금. 쫄아서 다 나갔어. 안 그러면 탕비실에서 이제 후퇴하라, 퇴각하라 이런데 탕비실로 기어들지 못하고 밖에서 다 찢었어 보니까. 어, 우리의 마음의 고향 김태희가 믹스커피 타주는 우리의 마음의 고향 하, 탕비실로 다 복귀해야 되는데 다들 말 복귀를 못한 것 같아. 에휴, 미국 주식은 다 던질 수도 있고. 테슬리 테슬리가 거의 뭐 골로 가마친 같지. 그 여기서 지금 결결하잖아요. 테슬리는 앞으로 우수평할 가능성이 커요. 테슬리는. 테슬라는 모르겠고. 그래서 이렇게 어제 실질적으로 많이 내렸잖아. 그래서 땡겼어. 한 삼백 개 샀어 그냥. <laughs> 이 십삼 불에 떨어지네. 당연히 배당 낙이니까 떨어지지. 그러니까 팔월 육일날 사야 되잖아요. 그럼 팔월 칠일날 배당 낙이니까 떨어지고, 이때 내 돈은 이때 사면 안 돼요. 그러면 팔월 팔일날 거기에 해당하는 한 주당에 구십육 센트에 해당하는 그 일 불이지. 그걸 나한테 준다. 카니도 마찬가지다. 그 다 우수평 하잖아. 그래도 이게 쭉 꾸준히 오래됐는데 카니는 참 효자 종목이잖아. 이게 떨어졌다. 그러면 배당 종목을 한 사람한테는 기회죠. 어제 샀다. 오늘 일 불 받을 거다. M, NVDY. Nvidia 그렇잖아. Nvidia가 사실 그림으로 봐서는 지금 잘 떼지. 원래 본주하고 달리 본주는 그냥 이렇게 가버렸잖아. 얘는 지금 이리 왔어. 자, 착한 가격이 되었어. 지금 샀어 어제. 오늘 떡락했지만 추매해도 상관없지. 그래, 그래프, <laughs> 그래프란데. 하여튼 이렇잖아. 우수평이잖아. 증명해라 그러면 진짜냐? 어? 어떻게 칠 퍼센트 주냐? 누가, 누가 그러더냐? 내가 그랬어. 어. 배당이 답이다. 팔월 초 고배당주 수익 MSTY, NVDY, CONY, 티에스엘와이를 주로 했어.
제 포트폴리오 보면은 지금 얼터너티브라고 삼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 만불을 투자해서 만불. 백, 천, 만불이잖아. 뭐 저는 뭐 계좌를 공개를 안 하기로 했어. 뭐. 그 뭐야 회원이든 아니든 상관없어. 내가 보니까 뭐 괜히 그거 해가지고 회원 한 대만 공개 한 해만 해서도 해, 그만한 가치가 없어. 그리고 회원 했는데 공개한 거 보고 수, 수익을 안 보면 어떡해요. 손해봤다 그러면 책임지고 싶지 않습니다. 예. 그냥 도네이션 커피 한 잔 던져주시고 또 김장뚝 하나 도네이션 하고 싶으면 뭐 한 달에 한 개씩 해도 상관없습니다. 안 해도 상관없고 그냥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근데 회원을 조건으로 뭐 제공해주는 그런 favor는 없어. 그냥 그만한 자격이 안 됩니다. 가치가 없어. 자, 그리고 또 그거로 낚시하고 싶지도 않고 지금 서른만 작게 하면 만, 만다리가 안 돼. 만다리가 하면 형편 좀 나아지지 않을까? 지금은 뭐 완전히 뭐, 어? 아무것도 안 나, 없어. <laughs> 잠깐만. 그래서 이렇게 에이엠지, 에이엠디, 개수, 종류는 많지. 그냥 쭉 내가 이제 여러 개 다 해본 거야. 여러분들 뭐 참고하시라고. 그런데 여기 보면은 notably 천 개 저쪽에 백 개, CONY가 백 개에서 천사백 들어갔고 이 없는 돈에 MSTY 백 개 들어갔죠. 이천 불. 그 다음에 테슬리 홧김에 테슬라를 팔고 테슬리를 삼백 개 채웠어, 채웠어. 삼천칠백 불 때려 박았잖아. 어. 하여튼 이렇게 열여섯 종목이나 되는 거 때려 박았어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배당이 칠백 불이 지금 제가 팔월 팔일 날 내가 팔월 칠일 날 샀으니까, 그죠? 팔월 육일이지. 팔월 육일 샀으니까 요때 사면 몇 개 되죠? 팔월 칠일 X dividend, dividend 해가지고 이때 마감이 해. 그리고 요달 산 거는 X들이 가져가고 그날 기록을 하고 팔월 팔일 돈을 줘. 뭐 좀 더 뭐 입금 되겠지. 얼마를. 여기 보면은 칠백십이 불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팔월 팔일 받는 거 팔월 팔일 나오잖아요. 그래서 배당 레이트로 하니까 일 불 구십사 맞죠? 미스티는 백 개나 되잖아. 그리고 엔비디아이가 일 불 이십오죠. 엔비디아이는 내가 몇 개 못 샀네. 백 개 아니었나? 아, 여기, 어, 다른 게요? NVDY 여기 CONY Nvidia 어, 백 개 아니네. 어. Nvidia가 너무 많이 올라서 미스티하고, 아, 카니만 했구나. 세 개를 집중했네요. 그 뭐 너무 많이 이제 할 수 없으니까 그나마 저는 이제 생각하는 게 CONY, MSTY, 그 다음에 CONY, 그 다음에 테슬리, 이 세 종목에 집중적으로 이제 때려 꽂았죠. 그러니까 이게 뭐 일 불이 삼백 개니까 벌써 이것만 해도 이백팔십 불이잖아요. 그래서 잔잔바리 다 합치면 칠백십이 불이야. 맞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 불을 태웠어. 다시 어, 만 불을 태웠잖아. 맞잖아. 그리고 배당 수익, 월 초고 배당 수익이 칠백십이 불이잖아. 그럼 얼추 칠 퍼센트 되는 거잖아. 배당만 봤을 때. 어. 그 배당을 많이 주고 나름 우상향 우평향 하는 이십 불 중심으로 이제 많이 올라갔었지. 지금 많이 올라갔었고 이제 떡락하면서 좀 이제 떨어진 것도 있지. 사실은 그러니까 사기 좋은 때지 지금 어찌 보면. 이때 사야지 언제 사. 그러니까 그냥 배당만 하시는 분들 이억 삼억 가지고 월세 놀이 하는 사람들 지금 딱 좋잖아. 이때 사 언제 사지. 지금 사야 되는 거지. 우리처럼 뭐 우리 제 구독자는 다양해요. 테슬라도 있고, 테슬라를 말, 테슬라가 테슬라 사면 뭐 어떻게 된다더니 이천오백 간다더니 개 박살나고 난 다음에 일론 개새끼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개인의 이제 리스크가 너무 크다. 개인 기업에 대한 그 어떤 희망이나 미래는 많죠. 테슬라가. 그거는 뭐 거부할 수 없지. 근데 이제 그게 너무나 많은 정보들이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뭐 너무나 많은 정보를 취하다 보니까 내가 허파에 바람이 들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마 생각보다도 어 그런 내가 내 자체가 선 방향이 됐나? 하여튼 그렇게 쉽게 테슬라가 승부가, 승부가 낮은 구십일까지 내려왔잖아요. 내려와도 뭐 큰 그건 아니야 솔직히. 근데 보세요. 파는 거 봐봐. 이 사람들이 왜 이거 팔겠어요? 이걸 뭔가 있다는 거야. 여기 있죠. 여기 왜 팔겠어? 여기 뭔가 있다는 거야. 여기가 아마 그때 fuck yourself, 그러니까 엘아이씨 그냥 조가에서 그럴 때야. 그러니까 이게 일론 리스크가 그대로 반영이 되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야. 지금 뭐 같이 야 우리 수하자 이렇게 하면서 뭐 그 도널드 트럼프한테 붙어서 그러고 앉아 있고, 그리고 상대 너무 그 정치적으로 나서서 상대방 부통령 이런 사람을 까고 이러니까 이제 저도 마찬가지잖아요. 아, 이 새끼가 안 되겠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확신이 무너지는 거야. 그 오너 주인에 대해서. 그러다가 뭐, 뭐 큰일 날 수도 있고 내가 보니까.
근데 뭐 기업의 미래는 그렇지만 그렇잖아. 기업의 미래를 기다리다가 내가 죽을 판이야. 그러면 안 되지. 음, 그거지. 그냥 속 편하게 배당주로 하면 그냥 편하다. 월세 받아 먹고 이렇게, 어, 초고배당 월세 칠 퍼센트 주는 거 아니야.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하면서 그냥 좀 떨어졌을 때 사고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면은 그 월세 뭐 지금 목표가 저 같은 경우는 월세 칠백 불이면 한국 돈으로 하면 얼마야 이거? 한 백만 원 정도 되지 않나? 천만 원 하여튼 뭐 이게 다르잖아. 그럼 뭐 십만 불이면 지금 내가 지금 만 불을 지불했을 때 십만 불이면 칠천 불 아니야. 그러면 그 방 괜찮지 않아요? <laughs> 가장 단순 우리 계산을 해봤을 때. 그럼 뭐 테슬라가 이천오백 불 가든 그 세월 언제 기다려. 그러다 죽지. 십 년 후에. 뭐 사람 알 수 없는 거잖아. 그냥 오늘을 편하게 살고 싶다. <laughs> 어? 아니 내가 뭐 십 년 후 있다 죽을지 뭐 어떻게 알아. 어? 다만 이번 달 다음 달 올해라도 탕비실에서 김태희와 노닥거리면서, 어? 아주 아주 그냥 뭐랄까 기름진, 어, 복된 하루도 아주 행복한 미소로 그냥 살고 싶다. 어차피 뭐 영원히 살 거 아니잖아. 그렇습니다. 팔월 초 초고배당주 수익 배당이 답이다. 월세 칠 퍼센트 준다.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아직 그냥 소를 포기하지 마시고, 어, 뭐 앞으로 더 어떻게 될지 모르죠. 더 이제 잔역하게 내려갈 수도 있고, 저기 테슬라 같은 경우는 사이버트럭 뭐 불났다 어떻게 하니까 그걸로 또 온 언론이 떠들어 제끼고 이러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 그래서 뭐 많이 뺐고, 그래서 뭐 배당주로 가도 되고, 그다음에 이제 사는 걸 좀 조심하셔야 되고, 특히 레버리지는 좀 조심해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돈 많으면 쭉 사 그냥. 근데 그렇지, 그렇지 않는 한은 계속 간다. 펭귄들이 이제 뛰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뒤에 있는 놈 발로 채해서 뛰어내린다. 그러니까 떨어지는 청룡열차에는 브레이크도 없고 뒤로 못 올라가. 어, 한동안 가서 바닥을 치고 박살나서 산자만 올라오겠지. 전후의 시체를 넘고 넘어서. 이상입니다. 몸 조심하시고 우리 같이 살아나옵시다. 제가 또 해방 일지로 여러분과 함께 또 아픔을 공유하겠습니다. 웃통행님 들어가겠습니다. 해방 끝.